선생님, 요즘 마음이 답답해서 숨이 막혀요.
마음이 많이 답답한 것 같네요. 바로 기분을 없애려 하기보다 같이 머무는 연습을 해볼까요?
같이 머무는 연습이요? 어떻게요?
먼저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지금 답답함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답답한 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맞아요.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머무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답답함이 풀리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손가락을 한번 꼬집고 발로 땅을 지그시 눌러볼까요?
이건 왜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이에요. 생각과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 현재로 돌아오게 도와주거든요.
오, 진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아요.
네, 바로 괜찮아지진 않더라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재에 머무르기. 이 짧은 연습이 답답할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